그랜드 호텔 뒤 락 하노이는 단순한 숙박 공간을 넘어 하노이의 역사와 문화를 오감으로 체험할 수 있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시간 여행을 떠나는 듯한 고풍스러운 분위기. 호텔 내부는 프랑스 식민지 시대의 건축 양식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어 마치 시간 여행을 떠나온 듯한 느낌을 주며 앤티크 가구와 예술 작품들이 곳곳에 배치되어 있어 고풍스럽고 우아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특히 로비와 레스토랑은 고전적인 아름다움과 현대적인 세련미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미식 여행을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레스토랑. 레스토랑에서는 베트남 전통 요리부터 프랑스 고급 요리까지 다양한 미식을 경험할 수 있으며 특히 호텔의 시그니처 레스토랑에서는 신선한 현지 식재료를 사용한 창의적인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호숫가 전망을 감상하며 즐기는 애프터눈 티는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도심 속에서 즐기는 여유로운 휴식. 호텔 내 스파에서는 베트남 전통 마사지와 테라피를 통해 여행의 피로를 풀고 심신의 안정을 찾을 수 있으며 옥상 수영장에서는 하노이 시내를 한눈에 내려다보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호텔 주변의 호안끼엠 호수와 공원은 산책이나 조깅을 즐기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 그랜드 호텔 뒤 락 하노이는 단순한 숙박을 넘어 하노이의 역사와 문화를 깊이 있게 체험하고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는 특별한 공간입니다.